너무 많이 먹- 먹고 너무 많이 이제 살이 쪄서 이제 그 산부인과 진료를 가면 의사가 막 혼낸다 하더라고요. 이게 너무 이렇게 찌면 안 된다. 근데 왜 살이 찌면 뭐가 좀 출산할 때 뭔가 안 좋지 않나요? 위험하나요? 체중 증가 뭐, 네.
일반인들이랑 똑같이 이제 뭐 임신성 당뇨라든지 비만을 예방하기 위해서도 운동을 진행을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체중이 어 원래도 10kg가 증가가 되는데 자신의 체중이 또 더 지방이 더 증가가 된다면 움직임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둔해지죠.
네. 음. 네. 음, 그래서 이- 이것도 이제 통상적으로 약간 좀 합리화하는 좀 경향이 있죠. 뭐 예를 들면, 어, 연상 쌍둥이를 임신했을 때 엄청 원래 많이 먹어요. 원래 많이 먹는데 이게 더 먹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 매형이 그때 씹어 먹으면서 왜 자꾸 어, 애가 먹는 자라고 거짓말 하냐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도 있고. 그러니까 이제 그 핑계 삼아서 마음 먹고 더 먹는 경우도 있는 거죠.
그죠?
근데 이제 어, 아이를 위해서 초과 섭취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잖아요. 적정하게 먹으면 되는 거지.
하루에 300칼로리 정도는 더 드셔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.
임신을 하면요. 음.
어, 근데 이제 대부분은 어, 더 많이 드시기도 하죠.
그런 거를 어, 추가적으로 먹고 또 야식도 먹고 뭐 일어나서 또 먹고 중간에 계속 먹고 이러니까 어, 초과 섭취가 돼서 사실은 애, 아이의 건강보다는 추가로 이제 살이 쪄서 그걸로 인한 추가적인 뭐 임신성 당뇨나 이런 게 더 위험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